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앞에 보이시는 기아의 프리미엄 세단 오피러스 프리미엄 차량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이 차량은 기아 오피러스 프리미엄 GH270 디럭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1년 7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17만 킬로 정도를 주행하였습니다. 운전석 앞펜다 단순 교환 한 군데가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부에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차량인데다가 렌트 이력도 당연히 없습니다. 자, 이 차량에 또 특이사항이 한 가지 더 있는데, 요만한 요 정도 키로수 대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고민이신 타이밍 벨트, 이게 교환 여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주기로 교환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인데, 이 차량은 16만 킬로의 타이밍 벨트 세트를 모두 교환을 해가지고 걱정 또한 안 하셔도 됩니다. 또 타이밍 세트 교환하시는데 적지 않은 비용 들어가시는데 이 차량은 16만 킬로에 교환이 되어 있으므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점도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한테 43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제가 앞서 이 차량을 미리 살펴보고 꼼꼼히 체크해보고 했는데 외관, 내관 컨디션 너무나도 좋습니다. 깔끔해요. 차가 깔끔합니다, 정말. 자, 바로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실 텐데, 네, 쭉 보셔도 투톤 컬러의 오피러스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검정색과 회색의, 이때 당시에는 투톤 컬러가 굉장히 유행했습니다. 고급 세단들은 거의 투톤 컬러로 다 나왔어요. 자, 전면부 보셔도 백화현상 없이 깔끔하고요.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곳곳에 또 고급 세단 차량, 이때 당시에 또 크롬도 많이 넣긴 넣었어요. 투톤의 크롬이면은 고급 세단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어떠한 생채기도 확인되지 않습니다. 자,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네, 아주 깔끔하고요. 자, 앞 펜더부터 뒤 펜더까지 측면부에서 컨디션을 확인해 보셔도 네, 크게 손상된 곳 없이 깔끔합니다. 네, 광택도 지금 이쁘게 잘 나 있고요. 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지금 앞타이어와 동일한 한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휠 컨디션도 깔끔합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오피러스 후면부도 굉장히 이쁜 차량이에요. 이 둥그스름한 이 디자인이 굉장히 아직까지도 고급스럽습니다. 후방 감지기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머플러가 이 양쪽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후미등 부분도 아주 흠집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 자, 트렁크 공간을 오픈을 해볼게요.
트렁크를 오픈해 보면 와, 트렁크 상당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 하단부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 확인 가능하십니다. 뒤쪽에 이 스페어 타이어 안쪽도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죠. 신차 출고 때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전석 방향도 확인을 해 보실 텐데 휠부터 보시면은 휠에는 어떠한 지금 흠집조차 지금 다 안 보이고 있습니다. 뒤 휀다부터 앞 휀다까지 측면부 쭉 보시면 광택 또한 잘 살아있고, 이쪽에는 작은 문콕은 지금 확인이 됩니다. 이쪽에 지금 카메라에 안 잡힐 정도의 정말 작은 문콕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마지막 운전석 휠, 이렇게 지금 외관 컨디션을 모두 확인해 보셨고 2열 시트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2열 시트를 오픈을 하면 시트 정말 깔끔하죠. 지금 주름조차 안 가 있는 시트 컨디션을 보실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보셨을 때 시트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실내는 거의 뭐 피아노 블랙으로 마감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광택이 이쁜 피아노 블랙 하이 글로시 포인트가 아주 이쁘고요. 자, 이쪽에 콘솔 박스 12V 시거잭, 이쪽을 한 번 더 여시면 오디오 컨트롤러와 공조기 컨트롤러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공조기 또한 구비가 모두 되어 있고요. 이쪽 하단부에는 또 12V 시거잭이 추가적으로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 아주 좋죠. 네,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도어 트림 쪽에는 뭐 재떨이, 윈도우 버튼이 확인이 되시는데 도어 트림 손잡이나 나머지 트림 부분들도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1열 시트를 오픈을 했는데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모두 들어가 있고요. 지금 운전석 시트도 보셨다시피 뭐 사용한 뭐 가죽 주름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이 오피러스 차량 쿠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엄청 푹신푹신해요. 앉아보시면 정말 푹신하다는 느낌 많이 받으실 수 있고, 도어 트림도 곳곳에 하이 글로시 포인트 보이시죠? 네, 하이 글로시 포인트 블랙 색상이 너무나도 이쁩니다. 네, 도어 버튼들도 상태 너무 좋고요. 좌측에는 뭐 감지기 on off, 그 다음에 풋브레이크 형식의 브레이크를 가진 오피러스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외관과 실내 컨디션을 보셨는데 실내 옵션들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피러스 차량이 실내 들어왔고요. 키는 이러한 식으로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적순이 아니란다.
네, 이렇게 시동 걸었을 때도 시동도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17만 3,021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대역대도 일정하고요. 어떠한 경고등은 표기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앞쪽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오토 라이트 들어가시고요. 핸들에는 오디오 컨트롤러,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기능까지 모두 확인 가능하시고, 핸들에도 이러한 지금 피아노 블랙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뭐 약간의 사용감만 제외하시면 상당히 연식 대비 좋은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는 오피러스 차량입니다. 자, 천장부 컨디션도 한번 보시면은 네, 크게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하고요. 심지어 이런 지금 도어 손잡이, 자, 위쪽 손잡이도 이런 식으로 하이 글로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냥 마감이 high glossy 피아노 블랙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위에 보시면은 뭐 선글라스 수납함, 실내 등, ECM 룸미러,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단말기, 사제 단말기, 그 다음에 two 채널 블랙박스, 요거 같은 게 좀 구형이라 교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시보드 보시면 대시보드 컨디션도 부착물 흔적 없이 깔끔하고요. 네, 이 하단부 보시면 네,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터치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터치 이상 없이 지금 잘 작동되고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작동 잘 되고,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선명히 출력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은 1열의 열선 시트, 1단부터 5단까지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TCS 차체 제어 버튼, 그 다음에 리어 쪽 송풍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 다음에 오디오.
선생님 그 행복해하는 모습 100점 시험 드리고.
네, 오디오도 굉장히 선명하게 출력이 잘 되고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뭐 갖가지 트립 모니터들 출력이 잘 되고 있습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저는 가장 좋은 점이 이 피아노 블랙 굉장히 멋지지 않나요? 이걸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데 센터 fascia 쪽이 모든 게 다 피아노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정말 고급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튼 상태가 정말 좋아요. 눌렀던 흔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사용감 정말 적은 버튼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고, 이쪽에는 재떨이와 12V 시거잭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쪽에는 컵홀더, 콘솔 박스 1단, 2단, 이 콘솔 박스 안에는 AUX 잭과 USB 단자까지 확인 가능하세요. 자, 제가 미션을 한번 변속을 해보면 후진, 전진 이렇게 변속했을 때도 뭐 애초에 저희가 미션이 안 좋은 차량은 안 찍기 때문에 저희가 수리를 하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시고, 이 차량도 역시나 미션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옵션을 모두 살펴보셨는데 내리셔가지고 엔진 소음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음까지 들어보셨는데 역시나 뭐 고급 세단 차량답게 정숙한 엔진음을 들려주었어요. 자, 기아 오피러스 프리미엄 GH270 디럭스 등급에 2011년 7월 등록 17만 킬로 정도를 주행하였습니다. 운전석 앞펜다 교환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 하부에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당연히 없고요. 자, 이 차량의 장점은 제가 느낀 점은 굉장히 좀 깔끔한 컨디션과 실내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지 않았나 싶고요. 거기다가 타이밍 벨트가 교환이 되어 있으므로 경정비 또한 완벽히 되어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한테 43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차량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선보이는 필승모터스 곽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